되는데.
진짜 와, 대박.
<laughs> 그리고 이거 그 톡 글도 되게 귀엽네요. <laughs> 기집애야 바다 생선이야. <laughs>
그럼 먹으라는 거죠?
어, <laughs> 생일 선물.
아닌가? 아,
뭐야? 왜 그러? 어느 나라, 어느 시대 사람 뭘 먹으라는 거? 생선을 주겠니 설마?
저는 이분이 별명이 고양이인 줄 알았어요.
뭔 소리 하는 거야?
그래서 <laughs> 생선을 먹.
뭔 소리 하는 거야? 생일 선물. 아, 큰일이다.
미쳤나봐.
큰일이다.
방송 사고 아니야 이거?
사고야. 너 나가.
<laughs> 진짜.
<laughs> 아, 감동이 확 깨네요. 아, 지금 감동이었는데.
와, 이거 나 진짜 등에 땀나.
됐어요. 다음 사연 읽어주세요. 어제 뭐 어쨌든 대단하네요. 우리 대순이님의 친구들 정말 대단합니다.
와.
아유, 너 생일날 내가 생선 줄게. 진짜 생선 줄게, 진짜.
야, 진짜. 와, 진짜.
응.
야, 진짜. 아우.
생선 줘야지.
네, 일단 동해사진 털고 싶다님. 안녕하세요.